저는 김윤환이거든요. 김윤환 믿습니다. 그렇지, 박았다. 그렇죠, 김윤환 좋아요. 아, 뭐해? 아, 나 진짜 이 scourge 달려드는 게 왜. 끝났나 보네 이거 상황.
아, 진짜 씨.
역캠도 피디나다 못한다 못해. 3 밑줄 똘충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유난히 형 사랑해 퀵뷰 한 장만 주라.
내가 너무 뭐 듀얼 형이야 저거? 내가 너무 이미지 병신 만들어가지고 둘 다. 자, 100개 쏘겠습니다. 이미지를 너무 병신 만들어서 둘 다. 저랑 승자 내기 하실 분 퀵뷰 대 100개. 저는 김윤환 걸게요. 아니다. 100개 대 100개 대 퀵뷰 합시다. 전 김윤환 승에 겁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4명 정도만 받을게요. 더 많아지면 도박되기 때문에. 여기 pylon 지으면 딱 지어질 것 같아요. 딱 지어져요, 딱. 자, 저는 김윤환 걸었거든요. 자, 한 4명 정도만 받아요, 저는. 100개 대 퀵뷰. 자, 김윤환 일단 9드론. 아, 9드론 선택. 오버풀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일단 9드론 선택. 자, 토스도 자리는 괜찮죠. 다시. 그렇지. 드론 싸움 이겼어요, probe한테. 까비. 지어야 돼. 뭐해?
PD 바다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유난히 못 믿네 키키으.
PD바다님 3개 핑가이 감사합니다. 저는 김윤환이거든요. 김윤환 믿습니다. 전판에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probe. 아, 본진에 놓고 먹었어야 되는데.
갈매기 기록 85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갈매기 기록님 20개 감사합니다.
현재야 중계 고맙다.
자, 일단 투포도 짓고 넥서스 9드론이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해야 되죠. 그러고 나서 게이트를 짓고 pylon 지어야 돼요. Pylon부터 짓는다? Pylon부터 지으면 테크는 느려요. 대신 일꾼은 앞서겠죠. 보통은 이제 게이트부터. 나이스! 김윤환 플레이 좋아요. 토스 지금 냉정하게 불리해요. 냉정하게.
자, 토스 유저다 보니까 자, 이러고 이제 가스 타고 보시면 원래 lair랑 이제 사이버가 동시에 지어져야 되거든요, 테크 타이밍이. 자, 보시면 이제 게이트가 좀 한참 남았을 거예요, 사이버를 지으려면. 저그가 느낌은 나쁠 건 없어요. 투포토는 근데 구드론한테 무조건 투포토를 짓고 nexus 지어야 돼요. 그게 만약에 토스가 불리한 거면 저그는 무조건 구드론이에요, 예전부터. 자, 지금 보시면 게이트가 느리죠. 그래서 게이트를 짓고 pylon을 지어야 돼요. 아무리 probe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즘은 테크가 맞춰져야 돼가지고 이 사이버가 얘랑 동시에 찍혀야 되는데 지금 lair 찍긴 좀 한참 됐을 거예요, 분명히. 이게 한 10초, 15초는 더 빨라야 되거든요, 적어도. 자, 이제 김윤환도 이걸로 overlord로 사이버 타이밍을 확인하고 뭐야, 테크가 느리네 라는 걸 판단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6ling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장점은 zealot 찌르기는 안 당한다는 거예요. zealot 찌르기는 안 당해요. 포지 더블 할 때 one photo로는 못해요. overlord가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One photo네? Probe 6ling 서 있잖아요. 평생 probe 서 있어야 돼요. 그냥 여기에 한 4probe가 진짜 계속 서 있어야 돼요. zealot이 뜰 때까지. 그다음 stargate. Spire라. Spire. 지금 테크 타이밍도 저그가 괜찮죠. 이 타이밍은 뭐냐? Corsair가 도착할 때 scourge가 뜬다는 소리예요. 자, 6ling 투질. 자, 일단은 무난하게 5hatchery 플레이는 될 것 같아요. 인구수 이런 거 3개씩 남으면 안 됩니다. 김윤환 쭉쭉 찍고 있고. 이 오버만 안 잡혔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오버도 약간 갈 거면 벽으로 가는 게 좋은데, 갈 거면 아니면 대각선으로 가거나. 보통 이렇게 그냥 확인하거든요, 두 번째 거는. 자, 일단 저글링 바로 팼고 4hatchery, 5hatchery까지 지어줘야 돼요. 이 3땡이는 무슨 이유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Spire 위치가 좀 별로긴 해요. 뭐 심시티라는 것도 아니고. 자, 그렇죠. Spire가 터졌죠. Corsair로는 이게 토스도 probe를 원했기 때문에 Corsair로 오버 잡는 판단은 못해요. 그러면서 아둔 이제 공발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윤중 corsair 공업도 하고. 두 번째 corsair. Corsair도 쉬면 안되죠.
자, 이거 커서 조심해서 가야 돼요. 자, 이거 2시 이런 거 욕심 못 내거든요? 근데 이거 일직선으로 안 가네. 대각선으로 바로 가. 나이스! 아, 까비! 아, 김윤중은 뒤집니다. 김윤중은 뒤져요! 아, 왜 두 개를 다 박아? 아씨. 아, 왜 혼자 손해를 봐. 한 개만 박아도 되는걸. 근데 3개 대 1개 교환. 누가 유리하냐? 저거가 좋은 거예요. 3개 대 1개 교환. 무조건 저거가 좋아요. 자, 질러 옵니다. sunken 한 개. 6hatchery. 자, 이거는, 아, 링으로 먹어야 되나? 발질. 공업 되기 전이거든요. 이건 좀 zealot을 빨리 출발한 것 같아요. 좀, 뮤탈로 막는 판단. 좋아요, 김윤환. 원성 짓고 6hatchery에서 쭉쭉이에요. 뮤탈 두 기만, 뮤탈 찔끔찔끔 뽑아서 발질 막는 판단 굉장히 좋아요, 지금. 플레이 자체는 지금은 깔끔해요. 커서도 한 개 땄기 때문에 거의 다 김윤중, 상대가 김윤환이다 보니까 3포토를 지었어요. 김윤환 그림 자체 나쁘지 않아요. 3가스 파면서 이제 히든 짓고 히드라 업글만 딱 미리 찍어두면 됩니다. 자, 이제 드론도 좀 어느정도 차있고, 그렇죠. 드론 풀로 채웠죠. 이제 spire 방업도 무조건 눌렀을 거고. 자, 이제 김윤중 테마카 짓고 templar 2개 뽑고 아칸 찍고 아빠 갈 겁니다. 자, 발질 나가지만 이 발질 나가는 거 의미가 없어요. 원래 지금 이 발질이 이 5corsair 때 이제 출발해야 되거든요. 6corsair가 뜨기 딱 직전에 가면서 이제 6corsair를 모으면서 6corsair로 이제 01업으로 좀 효과를 봐야 되는데, 일단 corsair 하나가 따여가지고 zealot이랑 압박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corsair 너무 늦게 찍었나 보다. 지금 딱 공업될 타이밍인데. 지상공업부터 찍고, 자, 일단 scourge. 자, 7뮤탈 정도. 자, 드론 풀이에요. 이제 히드라만 쭉쭉 짜내면 됩니다. 공업을 좀 많이 늦게 찍었나 보네요, 아마도. 자, 이거는 받겠죠. 다크 한 개. 다크 한 개 털릴 일은 없어요. 드론을 진짜 미친 듯이 쬐어요. 이거는 scourge. 아, scourge 이것도 보여주면 안 좋은데. 김윤중 근데 본진은 one cannon이거든요? 이거 미친 짓이에요, 솔직히. 이게 그때 그 뭐 장윤철의 ASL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sunken 많이 받고 뮤탈로 본진 털었다. 게임 끝났거든요. 아, 근데 이게 삼성, 아, 이게 본진 털 거면 삼성을 박아야 돼, 삼성을. 그렇지, 박았다! 그렇죠, 김윤환! 좋아요!
마당. 근데 마당을 막아야 돼. 뭐해, 이 larva! 야, 이 삼성, 아, 왜, 야, 이 제리 안 되는 거 왜 삼성을 안 박아 대체? 빈집을 가는 건데. 아, 이 돈도 존나 많은데, 이거 드론도 많은데 삼성을 왜 안 박는 거야, 대체? 아, 거기다 심시티 좀. 아, 여기다 creep 지치, 그냥. 아, 김윤환. 지금도 할만해요. 지금도 할만해. 아, 이 삼성 받고 이거 털었으면 무조건 이긴 건데. 심시티가 너무 안 좋아. 아, 이게 지금 단점이 일단 templar가 많아요. corsair도 별로 못 줄였고. 자, 그래도 드론은 많거든요, 삼땡이에. 자, 일단 뮤탈스커지로 corsair 한 번만 줄이면 돼요. 지금 이제 zealot, templar, corsair로 갈 생각인 것 같거든요. 가는 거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 아직 7corsair거든요. 이제 뮤탈스커지한테는 corsair 굉장히 많아야 되는데. 자, 봤어요, 김윤환. 설마 드론만 평생 찍고 있는 거 아니지 지금? 아, 뭐해! 아, 나 진짜 이 scourge 달려드는 게 왜. 그렇죠. 일단은 아니, 이거 corsair로 절대 못해요. 김윤중은 악한 한기 정도는. 아, 뭐해. scourge 그냥 붙여놔. 이거 박혀요, 한 개씩. scourge 뽑고 sunken 한 개. 아, 손이 안 된다, 씨. 이거 분명히 나오는 거 보자마자 뮤탈 컨트롤 하면서 creep 지었을 거거든요. 잘한 저거였으면. 아, 근데 creep을 안 지어. 잘한 저거였으면 무조건 sunken 지었거든, 지금. creep 지어두고 scourge 뽑으면서. 아, 심시티야 근데 왜 이렇게 쓰레기야? 아유, 드론을 존나 많이 째가지고 성을 지었어야 돼. 뮤탈을 빈집 갈 거면. 뮤탈을 빈집 가는데 마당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유.